네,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여러분은 무료 앱테크 채널 금기쁨 채널을 시청하고 있습니다. 자, 오늘 제가 준비한 소식, 아주 가슴이 뜨거워지는 핫이슈 하나를 준비해왔습니다. 바로 발키리코인 상장 이슈입니다. 자, 여러분께서 보고 계신 이 화면 브이스왑, 바로 발키리코인 앱 실행 화면입니다. 오늘 새벽 긴급 공지글이 하나 올라왔고요. 제가 스티커로 표시를 해두었습니다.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터치. 자, 내용을 쭉 한번 내려보겠습니다. 자, 요약을 하자면, 요약을 하자면 이천이십일 년 사월 십육일 바로 이틀밖에 남지가 않았습니다. 카운트다운이 시작이 된 것입니다. 자, 한국 시간 오전 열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 거래소 어디? 바로 도도 거래소에 발키리 코인이 상장이 된다는 것입니다. 자, 초기 가격 일 발키리 코인당 일 테더로 시작을 할 것이고요. 하드 캡 가격은 삼 테더로 구성이 될 것입니다. 자, 우리는 이 십육 일 날 발키리 코인이 과연 얼마만큼의 인기와 그 다음에 얼마만큼의 가격을 형성할지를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기 위해서는 도도 거래소의 좌표가 필요하겠죠. 제가 고정 댓글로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발키리코인 십육 일 이후부터 연일 이어가면서 인기와 그 가격이 어떻게 변동이 될지 여러분과 함께 생생하게 지켜볼 것입니다. 자, 지금 한번 도도 거래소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터치. 자, 지금 보고 계신 이 화면 바로 도도 거래소의 화면입니다. 천천히 아래로 내려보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나와 있고요. 가운데를 보시면 지금 시작 가격 일 발키리 코인당 일 테더로 지금 정해져 있습니다. 자, 카운트다운이 시작되어 있는 상태고요. 십육 일 여러분과 함께 어떻게 변경이 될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자, 오늘의 방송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